반갑습니다.
네, 어느 종목이세요?
셀트리온
매수가 비중은요?
19만 1,100원이에요.
네.
20.
저는 제가 셀트리온을 올해 내내 상담하는 것 같네요. <laughs> 그냥 buy and holding.
얼마에 팔아야 될까 싶어서요.
팔지 않으면 안 될까요?
안 팔아도 되긴 되죠. <laughs>
장기적으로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봐요. 단기적으로 보지 말고요. 그냥 내가 장기적으로 좀 하나 포트에 담는다면 셀트리온은 지금 담아도 될 것 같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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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제약바이오에, 예, 그 좀 내가 그럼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는 종목 있으세요 혹시요?
예, 저는 좀 중장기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요새 뭐 조금 갔다가 다시 내려오고 막 이러니까 불안해서 언제쯤 팔아야 될까 싶어서요.
아, 이번에 넘어갈 거예요.
예.
이게 이제 가격대가 이제 20만 원 초반 21만 원대거든요.
예.
이번에는 넘어갈 확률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넘어가면 많이 올라가요.
예.
그러니까 이걸 한 연말까지 가져간다고 생각하고 목표가는 25만 원 잡는 거 어떨까요?
예, 고맙습니다.
그때 그냥 가져가세요.
가져갈 수 있어요.
그냥 보지 말고요. 그냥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보고요.
예.
제가 이제 방송에서 이제 우리가 좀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종목이 있어요.
예.
근데 이제 우리가 단기적인 성향 가지고 수익을 내긴 되게 어려워요. 아까도 상담하는 거 보면 코스닥 종목들 보면 다 막 그 종목이 막 한 30% 막 다 빠져 있잖아요.
예.
근데 이게 중대형 종목들은 그렇게 빠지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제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이 사이클을 잘 잡으면 좋아요. 근데 이제 제약바이오 사이클 중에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유한양행은 제가 상반기에 되게 많이 말씀드렸고 삼성바이오로직스, 뭐 제약바이오 종목들 말씀드렸던 거 많이 움직였어요. 근데 못 올라간 게 셀트리온, 종근당, 그다음에 한미약품 이게 이제 4분기에 움직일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좀 4분기까지 끌고 간다 생각하고 좀 끌고 가는 거 좋을 것 같아요. 아직 남았어요, 셀트리온은.
예. 예.
그래서 좀 끌고 가서 목표가는 23만 원 정도 갖고 대응 한번 해보세요.
예, 고맙습니다.
네, 꼭 수익 날 겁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, 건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.